오랫동안 호텔을 운영해온 드라큘라를 위해서 딸 마비스는 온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크루즈 여행을 계획합니다. 그런데 비밀리에 괴물들을 없애버리려는 크루즈의 선장 에리카에게 드라큘라가 반해버립니다. 저는 몬스터 호텔 시리즈에 상당히 호의적입니다. 쉴 새 없이 펼쳐지는 슬랩스틱 개그와 정신없는 애니메이션이 다소 유치하기는 하지만 언제나 웃음과 에너지를 주기 때문이죠. 저의 취향과는 별개로 영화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은 제대로 달성하는 시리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3편은 은근히 불안했는데요. 왜냐하면 최근 소니 애니메이션들의 작품들이 영 좋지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작년에 이모지 무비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다행히도 몬스터 호텔 3는 제가 딱 기대하고 예상했던 스타일과 퀄리티를 보여주었습니다. 화려하다 못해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드는 스피디한 애니메이션이 특히 일품이었습니다. 색깔도 굉장히 뚜렷한 것이 제 마음에 쏙 들었죠. 픽사의 괴물 같은 작품들과 비교하면 디테일은 매우 떨어지지만 대신 개성이 넘치는 디자인과 애니메이션으로 그것을 충분히 커버합니다. 사실 픽사 영화들 제작비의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예산을 생각하면 이 정도면 좋은 퀄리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화에서도 아담 샌들러의 드라큘라는 정말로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성을 보여줍니다. 사별한 아내를 그리워하면서도 동시에 외로워하고, 그러면서도 딸 마비스가 상처를 받을까봐 사랑을 찾는 것도 겁을 내는 모습이 너무 귀여웠습니다. 사실 제가 전체적으로 몬스터 호텔 3에서 대해서 느끼는 감정이 바로 귀여움입니다. 다소 질이 낮은 슬랩스틱 개그가 난무하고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내용이 이상하게 돌아갈 때도 있지만 모든 캐릭터들의 매력과 순간순간에 벌어지는 이미지 등은 귀엽다라는 소리가 절로절로 나옵니다. 이 시리즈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들은 드라큘라의 괴물 친구들인데요. 이번 작품에서도 재밌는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이번 영화의 중요한 신캐릭터인 에리카 역시 캐서린 한의 목소리 연기에 힘입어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역시 몬스터 호텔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이미지, 그 이상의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스토리는 진부하고 개그가 항상 재밌는 것은 아닙니다. 게다가 몇몇 plot point나 캐릭터들은 쓸데없다고 느껴질 정도이죠. 특히 노익장 멜 브룩이 연기하는 블라드는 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몬스터 호텔 3는 기존의 몬스터 호텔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을 그대로 이어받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원래 몬스터 호텔을 좋아하신다면 이번 영화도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지만 만약 1편과 2편을 별로라고 생각하셨다면 이번 3편도 똑같이 느끼실 것 같습니다.
Oh no, Blobby's gonna puke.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생각이죠. 여러분은 몬스터 호텔 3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